사랑하고 존경하는 사십칠만 의정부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곡 일, 이동 장암 작은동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김지호 의원입니다. 오 분 발언을 해주신 선배 동료 의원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의정부시 체육진흥 발전을 위한 방안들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대한체육회는 지난 팔월 이십팔일 이사회를 열고 태릉 국제스케이트장 대체시설 부지 공모 연기 안건을 의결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지난 시월 칠일 국정감사에서 국고 이천억 원 이상이 들어가는 사업인 만큼 국가대표 훈련장이란 이유 하나만으로 대한체육회가 결정하는 하는 것은 무리라고 생각하며 전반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의정부시는 다시 한번 국제빙상장 유치의 기회가 생겼고 이번에는 반드시 국제빙상 유치를 이루어내야 합니다. 의정부시 관내 초, 중고 스피드스케이트 엘리트 선수들이 훈련하고 있고 직장운동부에는 제갈성렬 감독을 필두로 김민선 선수 등 스피드스케이트 국가대표 선수들이 포진된 만큼 의정부시가 국제빙상장을 가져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번엔 공격적으로 반드시 국제빙상장을 의정부시가 유치해야 합니다. 둘째, 의정부시 경민고 유도부는 대한민국 최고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열악한 환경에서 선수들이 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화장실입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음 사진입니다. 샤워장입니다. 숙소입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습니까? 훈련장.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경민고 유도부 학생들이 훈련하고 있는 시설입니다. 올해 경민고 대회 성적을 보면 제오십이 회 추계전국 초중고 유도연맹전 단체전 일 위, 이천이십사 년 순천만 국가정원컵 전국유도대회에서 단체전 일 위, 개인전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음에도 선수들은 열악한 시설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삼십삼 회 파리올림픽 유도남자 팔십일 킬로그램 동메달 결정전에서 이 체급 세계 랭킹 일 위 마티아스 카셀을 절반승으로 동메달의 목, 목에 건 이준환 선수가 경민고 출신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민고는 다목적 체육관 증축을 위해 특별 교부금을 신청했습니다. 신청 사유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실내 체육시설 부재로 실내 체육 종목 교육의 어려움. 둘째, 학교 유도부를 운영하고 있으나 체육공간 부재로 엘리트 선수 육성 한계 등입니다. 하지만 체육시설 사업은 진행될 수 없었습니다. 시교육청 매칭, 매칭 사업이었지만 의정부시의 신청 반려로 학교 내 체육시설 확충은 무산됐습니다. 교육은 백년지 대계이며 예산의 문제가 아닌 미래 투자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셋째, 의정부시 관내 유도회관 건립을 적극적으로 제안합니다. 경기도 내 수원에 유도회관이 있습니다. 부지 면적 육천칠백사십구 평방미터, 건축 면적은 천오백구 평방미터입니다. 내부 구성은 경기장, 사면, 사무실, 기숙사, 샤워실, 식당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북부에는 유도 경기 및 대회를 진행할 유도회관조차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국제빙상장 유치와 함께 의정부시 관내 경기, 경기 북부 최초 유도회관을 건립함으로써 스포츠 시설 확충 효과와 지역경제 활성화 기대 이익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구체적인 효과를 살펴보면, 첫째, 지역 주민에게 다양한 체육활동에 대한 기회 제공 및 건강 증진. 둘째, 주변 교육시설과 연계하여 청소년 엘리트 선수들 훈련 지원. 셋째, 시민들에게 새로운 종목 제공으로 체육복지시설 서비스 제공. 넷째, 유도계 개최, 유도대회 개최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등 긍정적인 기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의정부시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유도회관 건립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 수립 용역 착수 보고를 시작으로 실시 설계 용역을 했던 과거 전례가 있습니다. 시장께 당부합니다. 첫째, 국제빙상장 유치는 의정부시 시민의 염원이자 대한민국 최강 빙상 도시로서 의정부시가 어울리는 옷을 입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향후 국제빙상장 대체부지 제공모 사업에는 공격적으로 뛰어들어 의정부시 관내 국제빙상장 유치에 적극적인 노력을 재차 당부드립니다. 둘째, 경미고 유도부는 경기도 유도를 이끌어 나가며 대한민국 유도의 미래를 이끌어 나가는 최강 엘리트 요람으로서 의정부시 유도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체육시설 확충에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셋째, 경기 남부 수원에 유도회관이 있지만 경기 북부에는 유도회관이 부재하기 때문에 의정부시, 의정부시에 유치함으로써 의정부시가 명실상부 경기 북부 핵심 스포츠 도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